킹이 관심 모으고 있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
잘 들어, 잘 잡았다.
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팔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퍼스트 무버, 바깥쪽에서 오 번 퍼스트킹 따릅니다. 일 번, 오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외곽에서 칠 번 승리파크와 육 번 팡팡히어로 가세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오 번 퍼스트킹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육 번 팡팡히어로와 칠 번 승리파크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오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 경주 초반 삼 파전을 펼치고 있고 그 뒤 일 번 퍼스트 무버, 이 번 스위트 명훈, 삼 번 최강몬스터가 뭉쳐 있습니다. 사 번 서해가 최하위권입니다. 곡선주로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퍼스트킹, 바깥쪽에서 육 번 팡팡히어로가 일마신 이내로 따라붙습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칠 번 승리파크 삼 위로 일 번 퍼스트무버, 삼 번 최강몬스터, 이 번 스위트 명훈, 사 번 서해 순으로 중하위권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오 번 퍼스트킹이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육 번 팡팡히어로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칠 번 승리파크 가세하면서 오 번, 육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 순으로 결승 직선주로 승부 풀어갑니다. 선두는 오 번 퍼스트킹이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육 번 팡팡히어로입니다. 육 번 팡팡히어로 바깥쪽에서 힘을 내면서 오 번 퍼스트킹을 근소한 거리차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그 바깥쪽에서는 칠 번 승리파크 따라붙습니다. 육 번, 칠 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승리파크, 안쪽에 육 번 팡팡히어로 넘어서면서 역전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. 칠 번 승리파크가 앞서 있고 육 번 팡팡히어로가 이 위로 칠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섭니다. 선두 칠 번 승리파크, 육 번 팡팡히어로 이 위로 칠 번, 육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사백 미터로 펼쳐진 팔 경주 출전한 말 중에 그렇게 관심권이라고는 볼 수 없는 칠 번 승리파크가 역시 결승선을 일 위로